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충주에 숨겨진 보석 악어봉 전망대의 매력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악어봉이라는 이름 참 독특하죠? 그 유래는 바로 정상에서 내려다 보이는 충주호의 풍경 때문인데요. 호수와 맞닿은 산자락들이 마치 악어떼가 물속으로 기어들어가는 모습과 흡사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상상만 해도 웅장하지 않나요? 사실 악어봉은 과거 야생생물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일반인들의 접근이 제한되었던 곳이었어요. 하지만 아름다운 풍경을 담기 위해 사진작가들이 몰래 찾으면서 그 존재가 서서히 알려지기 시작했죠. 그렇게 입소문을 타면서 안전 문제에 대한 우려도 꾸준히 제기되었답니다. 하지만 이제 걱정 마세요. 충주시가 무려 십여 년간 환경청 및 월악산 국립공원과의 끈질긴 협의 끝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야생생물 보호구역 일부를 해제하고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일일에는 안전시설을 완비한 탐방로를 개방했답니다. 십오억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예산이 투입된 만큼 안전하고 편안하게 악어봉의 절경을 감상할 수 있게 되었어요. 더욱 놀라운 사실은 충주호 휴게소 앞 국도 삼십육 호선을 건널 수 있는 보행 육교까지 설치되었다는 점. 덕분에 악어봉 탐방로 접근성이 훨씬 좋아졌답니다. 이제 게으른 악어 카페에 주차하고 악어 육교를 건너 곧바로 탐방을 시작할 수 있어요. 정말 편리하죠? 악어봉 정상에 서면 충주호와 어우러진 악어떼 형상의 산자락을 한눈에 담을 수 있어요. 특히 이곳은 일몰 명소로도 유명한데요. 붉게 물든 노을이 악어떼 위로 쏟아지는 모습은 그야말로 장관이랍니다. 드라마 촬영지로도 활용될 만큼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니 꼭 카메라를 챙겨오세요. 과거 불법 산행이 잦았던 악어봉에 안전한 나무 데크길과 전망대가 설치되어 누구나 편안하게 절경을 감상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는 자랑거리죠. 탐방로 입구에는 보도교와 데크 계단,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으며 충주호 휴게소에서의 접근성도 뛰어나답니다. 악어봉 주변에는 국가유산으로 지정된 황강영당 및 수암사, 그리고 시원한 송계계곡 등 다양한 볼거리들이 위치해 있어요. 악어봉 탐방 후 이러한 연계 관광 코스를 즐겨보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악어봉은 해발 오백오십구 미터이며 왕복 일 점 팔 킬로미터의 탐방로를 따라 약 일 시간 삼십 분 정도면 충분히 둘러볼 수 있어요. 다만 짧은 거리지만 경사가 가파른 구간이 많으니 등산화 착용과 스틱 지참을 권장합니다. 그리고 탐방은 무료로 즐길 수 있으며 게으른 악어 카페 옆 공터에 무료 주차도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악어봉 탐방 후에는 게으른 악어 카페에서 충주호 풍경을 감상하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거나 맛있는 캠핑 라면을 즐기는 것도 추천합니다. 또한 인근의 덕주사, 미륵대원지 등 문화유적지를 함께 방문하여 역사의 숨결을 느껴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악어봉 전망대에 숨겨진 매력과 역사적인 배경, 그리고 자랑거리들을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충주의 새로운 명소로 떠오르고 있는 악어봉. 여러분도 꼭 한번 방문하셔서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